연기 걱정 없는 조리의 시작. 당신의 주방을 스마트하게 변화시킬 제품 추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각도 조절 가능한 휴대용 레인지 후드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게 충전식이라니 완전 놀라워. 집에서 고기 구울 때마다 냄새 때문에 스트레스였는데 이제 걱정 끝. 연기를 바로 흡입해서 냄새가 싹 사라짐. 특히 캠핑 가서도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짱 편리함. 디자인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어디에 둬도 인테리어에 잘 어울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롤팬 인덕션 뉴 오리지널 자동회전 냄비 그레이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게 회전 냄비라니 신기하더라고. 고기를 넣고 기다리기만 하면 자동으로 뒤집어줘서 손 하나 까딱 안 하고도 맛있게 구워짐. 기름도 잘 빠지고 코팅도 잘 돼 있어서 설거지도 간편함. 무겁긴 한데 인덕션에도 사용 가능해서 활용도가 높음. 주방에서 이거 하나면 요리가 훨씬 쉬워질 듯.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디베아 PUREJET 헤어드라이어를 바로 가져와봤음. 무게가 가볍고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이 최고. 온도 조절과 음이온 기능까지 있어서 머릿결 손상 걱정 끝. 바람 세기가 진짜 강력한데 소음은 생각보다 조용해서 완전 만족스러움. 냉풍, 온풍, 따뜻한 바람까지 다양하게 조절 가능해서 스타일링하기에도 딱임. 가격 대비 성능 훌륭하고 디자인도 고급스러워서 어디에 두어도 예뻐 보임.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